반갑습니다. DIC 올루분들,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용수입니다. 자, 우선 DIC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이 맥점을 먼저 터치를 한번 해주고 있죠. 특히 가격대로만 보시면 얼마입니까? 이 14,000원이라는 가격대를 다시 한번 터치를 해주면서 아직까지 우리가 좀 급할 필요가 없는 게요. DIC가 이 거래량들이 많이 실리지 않았어요. 물론 반대로 말한다면 여기 들어있는 거래량들이 빠져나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맥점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실렸지 않기 때문에 주가를 다시 한번 눌러줄 가능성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하지만 그러면 그 주가를 누르는 주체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 저는 지금 여기를 보신다면 명확해진다 생각하는데요. 자, 보시죠. 개인과 외국인, 지금 기관들만 봤을 때는요. 개인들이 한번, 자, 언제였죠? 이 두 날에 지금 가장 많은 거래봉들이 터지면서 이 외인들의 물량을 받아줘요. 즉 저는 이거를 이 개인들이, 돈 많은 세력들이 차명계좌를 통해서, 자, 지금 이 차명계좌 쪽으로 지금 외인들의 물량이 엄청나게 들어왔다, 세력들의 물량들이 들어왔다 생각을 하는데요. 그 날짜만 먼저 한번 보신다면, 자, 지금 12월 9일 그리고 12월 언제입니까? 구독자분들. 자, 지금 1일 그리고 뭐 3일, 자, 그리고 16일, 9일까지 이 날짜들을 먼저 기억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12월 1일 차트만 먼저 한번 보자면요. 쭉 내려갔을 때 여기쯤 되겠네요. 그러면 얘네가 지금 물량을 받아준 게 여기거든요. 자, 여기 이 현재 얼마입니까? 이 9,000원 라인 크게 이탈하지 않게 지금 12월 1일 날 한번 받아주었죠. 자, 12월 1일 날 받아요. 그리고 3일 날 받아요. 자, 그리고 9일 날 가까워졌었죠. 9일 날 어디입니까? 여기서 또 한번 받아주고 16일 날 지금 또 언제입니까? 매도물량 나올 때. 즉 얘네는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차명 계좌를 통해서 지금 주가가 올라갈 때마다 누르고 누르고 개미들이 물량 매도하는 거를 전부 다 받아주고 있다고요. 그렇게 됐을 때 여기서 또다시 한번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한 번 더 눌러주고 이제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는 그러한 상승 파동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DIC 같은 경우는 좀 생소하신 분도 계실 거고 잘 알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DIC 같은 경우는 누굽니까? 바로 지금 이제 이 자율주행과도 조금 더 진하게 엮일 가능성이 높은 그러한 대장인 종목 중 하나예요. 실제로 자, DIC는 언제부터였습니까? 미국 로봇산업 부각 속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기대감에 반영을 하면서 상승을 먼저 보여주고 있다. 대놓고 한번 말해주었죠. 그러면서 자, 지금 보신다면 트럼프 행정부가 AI 다음 전략 산업으로 로봇 산업을 집중 육성할 것이라는 전망이 먼저 부각이 되었죠. 자, 그런데요. 우리나라 또한 이거를 좀 빼놓으면 안 되는 게 최근에 엔비디아까지 들어왔지만 우리나라 자체적으로도 뭐라고 있어요? 150조 성장지원 펀드가 이제 올해 이제 1월이죠. 26년 1월 달부터 먼저 시작을 합니다. 그랬을 때 이 미래 산업에 먼저 투자를 해주겠다고 했기 때문에 미국과 발맞춰서 이제 로봇, AI 이런 전망이 좋은 테마 쪽으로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그 많은 종목들 중에서, 그 많은 미래 산업 종목들 중에서 왜 하필 DIC를 우리가 좀 집중을 해봐야 되냐 물어보신다면요.
자, 디아이씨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 부품사로 탈바꿈이 먼저 한번 나왔었죠. 그러면서 살짝 내렸을 때는요, 디아이씨가 전기차와 수소차 중심의 미래차 부품사로 체질 전환의 속도를 내면서 강한 매수세가 몰리고 있다. 반세기 가까이 축적한 정밀 기어 가공 기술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디아이씨가 갖고 있는 기술력 자체를 아무도 부정을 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단기간적으로 본다면요, 이제 기술력뿐만 아니라 뭐가 나와야 될까요? 수주. 실제로 성과가 나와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부터 돈이 들어오는 테마가 로봇이라는 건 구독자분들도 피부로 느낄 수 있을 건데, 성과가 왜 중요할까요? 수주가 왜 중요할까요? 바로 재무 건전성이라든지 사람들의 기대감이 들어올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재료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두 가지가 지금 디아이씨가 밝힌 대로 내년 1월 달에서 2월 달에 나와준다면 주가는 다시 한번 쭉 흐름 따라서 상승 파동을 크게 탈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면 현재 구간만 봤을 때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자, 여기 이 박스권에서 횡보했죠. 그리고 어떻게 돼요? 지금 단기간 100% 가까이 쏩니다. 그리고 똑같이 횡보하다가 이제 막 돌파를 시도해요. 그러면 우리가 이때 이 상승 파동이 출발할 때를 놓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한번 우리가 언제처럼 마치 11월달 말에서 12월달 그랬던 것처럼 이제 단기간적으로 100%에 가까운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 한 번 더 디아이씨가 줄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뭐 할 필요 없다. 이 매도할 이유가 없다 생각을 하고 디아이씨에게 함께 좀 접근을 해봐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잠시만 여기 한 번만 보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방 지금 보이시죠? 자, 우리 구독자분들 여기다 들어와 계실 텐데 혹시라도 아직까지 못 들어오신 분들 계시다라고 한다면 오늘부터 바로 입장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가 뭐하고 있는 방이죠? 저 지금 영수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인데요. 그 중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여기 종가 베팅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있는 방입니다. 자, 여러분들 종가가 무엇인가요? 이렇게 지금 눌림목 구간을 매매해서 다음날 오전에 바로 엄청난 급등으로 수익을 가져갈 확률이 높은 그러한 매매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그 다음날 이렇게 엄청난 수익이 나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뭘까요? 뭐 이렇게 지금 재료도 들어야 되고 그리고 시장도 좋아야 되고 뭐 크나큰 테마 이슈가 있어야 된다. 물론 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저 100%가 생각을 하고 있기에 이 종가 베팅의 강력한 근거로 분석을 하고 있는 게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저는 테마 쪽으로 수급이 들어야 된다. 즉 이제 우리가 원전이 됐건 AI가 됐건 유동성이 먼저 첫 번째로 들어와야 되고요. 두 번째, 그 유동성에 맞는 이렇게 개별적인 호재와 이제 첫 번째 매집이 끝나고 있는 종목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뭡니까? 호재와 매집이죠. 이 호재와 매집이 끝난 종목들을 이 맥점을 돌파하고 있는 이 타이밍에 매매를 해본다면 우리가 뭘 가져갈 확률? 수익을 가져갈 확률이 정말 높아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어떤 형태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고 호가창의 성격, 체결강도, 그리고 메인 기관의 이러한 수급까지 확인한 그날의 베스트 3 종목을 매일같이 저희가 지금 이 소통방에다 지금 같이 한번 공략을 해드려 보고 있는데요.
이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구독자분들께서 처음부터 매매를 하지 않는다 하시더라도 어떤 테마로 어떠한 호재로 지금 차트가 이렇게 반응을 하고 올라가고 있는지 바로 확인 가능하시니까요. 구독자분들께서도 딱 5분만 집중하셔가지고 기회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종목 한번 먼저 보신다고 하신다면요. 자, 첫 번째 종목으로 지금 12월 26일 금요일날에 재영솔루텍이라는 종목을 함께 공략을 해보면서 삼성전자 OIS 독점 공급 및 실적 수혜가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 같이 한번 공략을 해서요. 2시 32분에 같이 한번 공략을 했었죠. 그러면서 이 재영솔루텍은 다들 아시겠지만 3분기제. 자, 지금 아시겠지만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종목 자체가 3분기 실적이 워낙 좋았었죠. 그리고 얘는 누굽니까? 이 삼성이라는 종목과 좀 친하게 엮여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러한 개별적인 호재가 나와주고 삼성이 지금처럼 뭐였죠? 자, 2조 이상의 수주가 같이 터졌을 때 함께 묶여서 상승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큰데요. 그러면 이 재영솔루텍의 지금 차트 함께 한번 보시게 된다면, 자, 현재 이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하루만 먼저 보시면 어떻게 됐죠? 지금 12월 26일에서 자, 주말 지나고 아침부터 기분 좋게 13% 이상의 엄청난 수익을 먼저 보여줬는데요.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금요일날 이 눌림목의 매매에서 재영솔루텍이란 종목으로 지금 하루 플러스 13%의 수익을 오전부터 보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얼마나 기분 좋으세요? 이렇게 지금 거래량이 매집이 들어와 있고, 자, 이렇게 맥점을 돌파하는 거래량이 한번 터졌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이 아직 나오지 않았었다면 우리가 지금 이제 재영솔루텍이라는 종목으로 13%, 잘 잡으신 분들은 15%까지 수익 드시고 계신 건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드려 보면서 두 번째 종목으로 무엇입니까? 자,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을 같이 한번 진입을 했었죠. 자, 그러면서 메타의 공동개발 로봇손 V6 수혜 및 로봇섹터 수혜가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 2시 32분에 함께 같이 한번 공략을 했었고요. 그러면 이 종목 또한 지금 뭐였죠? 자, 지금 가장 중요한 돈이 들어오고 있는 테마인 로봇과 엮여 있고, 그리고 메타라는 이 빅테크 기업과 함께 엮여가면서 이제 로봇손이 나오게 된다면 기대감으로 인해서 뭐가 들어와요? 거래량이 들어오게 될 것이고, 거래량은 차트의 상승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원익홀딩스 지금 차트만 먼저 함께 보시게 된다면, 자, 현재 지금 원익홀딩스가 지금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은요, 지금 이 맥점에서 어떻게 되었죠? 추가적인 상승 파동이 나와주면서 강력한 상승 파동으로 지금 우리를 기쁘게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 현재 구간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지금 여기 이 거래량들만 봤을 때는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아, 얘가 추가적으로 파동이 나오겠구나. 특히 이 맥점을 돌파했을 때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보다는 오히려 12월달 이 횡보하는 구간에서, 지금 이 횡보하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더 들어왔고, 특히 메타라는 가장 빅테크와 함께 이제 로봇손 관련돼서도 지금 호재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가능성이 크다 말씀드렸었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께서 뭐 재영솔루텍, 원익홀딩스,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잡아드렸던 이 로보스타 같은 종목들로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세 가지 종목을 좀 큰 금액이 아니라 정말 소액으로 따라온다 생각을 하셔도요. 한 종목에 몰빵 매매만 하지 않는다면, 왜 몰빵하면 안 돼요? 수익 잘 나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100%의 확률로 지금 잡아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로 이렇게 반등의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세 가지를 잡아드리는 이유는요. 지금 저희가 승률을 거의 90%까지 많이 좀 끌어올렸는데, 그런다 하더라도 시장에 따라서 한 종목 정도는 빠질 가능성도 분명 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한 종목이 몰빵하는 게 아니라 이 세 가지 종목, 뭐 재영솔루텍이라든지 원익홀딩스, 로보스타 이러한 종목에 100만 원씩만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들어가셨어도 재영솔루텍으로 오늘 몇 프로입니까? 자, 13%의 수익, 원익홀딩스로 20% 정도의 수익, 지금 이제 로보스타 정도로 15% 정도의 수익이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내가 100만 원씩 100만 원씩 들어가셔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오늘 지금 총 몇 프로가 나오신 겁니까? 자, 그러면 한 종목도 아니고요. 100만 원씩 난 금액 없는데요. 좋아요. 그러면 100만 원만 다 들어갔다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오늘 하루 지금 13% 더하기 20% 더하기 15%는 얼마입니까? 자, 48%죠. 자, 이거를 잘 잡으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50%라고 가정을 해보면요. 내가 이제 26일 금요일날 100만 원 들어가서 50%의 수익이면 얼마입니까? 50만 원 수익이 난 거예요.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복리로 가져가셨을 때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지금 10%씩 10%씩 가져가셨을 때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것들로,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으로, 로보스타라는 종목으로 10%씩 가져가셨을 때 이 100만 원으로 한 달 동안 굴렸을 때 복리로 얼마가 나오는지 먼저 보시죠. 자, 먼저 제가 100만 원 기준으로 했습니다. 자, 100만 원 기준 복리 횟수는요. 지금 20거래일, 그리고 수익률은 약 10% 정도가 생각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총 수익은 한 달 만에 얼마입니까? 570만 원이요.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지금 이걸 복리로 꾸준하게 다시 한번 재투자했을 때 지금 가져가신 거기 때문에 내가 100만 원씩 그러면 꾸준하게 이 세 가지 종목을 매매했을 때는요. 지금 570만 원이 아니라 얼마입니까? 자, 1,600만 원에 달하는 수익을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지금 가져가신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여러분께서 복리로 가져가셨을 때 이 100만 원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1억을 만드는 데 걸리는 시간은 딱 6개월 정도가 소요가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저 영수와 함께 이 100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를 함께 한번 진행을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요. 지금처럼 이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 010-7756-0779 지금처럼 숫자로 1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저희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이렇게 지금 같이 함께 만들어 보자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010-7756-0779. 자, 지금처럼 몇 번입니까? 숫자로 1번입니다. 자, 숫자로 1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비공개 링크 보내드리면서 이 100만 원으로 지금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저와 함께 진행할 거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지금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DIC 또한 주봉상으로 봤을 때 정말 횡보를 오래 했어요. 그러다가 한번 뭐가 터져요? 이 엄청난 거래분과 함께 지금 파동이 나와주죠. 물론 이 12월 달 들어서 거래량 안 터졌는데요? 맞아요. 10월 달 초 제외가 안 터졌었죠. 하지만 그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음에도 고점에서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구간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바로 11,000원에서 이 현재 구간 14,940원까지 지금 머물러주고 있다는 건요. 오히려 지금 어떻게 된다? 차익 실현하거나 이제 물량을 뱉고 있는 이 개미들의 물량을 누가 이 세력들이 받아줬을 때 그러한 현상이 나온다 생각을 해요. 그리고 실제로도 지금 확실하게 거래량이 진입을 하고 있지 않지만 오히려 11,000원에서 14,940원까지 이제 오히려 다시 한번 반등을 시켜주고 있는 것처럼 거래량만 들어온다면 어떻게 돼요? 더욱더 큰 반등이 우리를 DIC를 다시 한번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급하게 DIC 쪽으로 접근할 이유가 없다 말씀을 한번 드려보면서요. DIC를 월봉상으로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얘가 여기 맥점 한 번을 돌파하려고 시도했었죠. 가격대로만 보시면 얼마죠? 6,500원에서 여기 7,000원 사이를 한번 돌파하려고 했었고, 그리고 두 번째 힘겨루기 했던 9,000원에서 어디까지? 이 10,000원까지도 한 번에 지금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우리가 이 현재 구간 한 번, 그리고 두 번 구간 눌렀다면 얘가 다시 한번 어떻게 돼요? 이 봉 기준으로 다시 한번 눌러줄 때 우리는 진입을 해본다면 수익을 볼 수 있는 가능성 자체를 먼저 극대화가 가능하다 생각을 합니다. 단지 눌림목이 워낙 크게 나오기 때문에 머리가 조금 많이 아프시다면요. 여기를 잠깐 보시죠. DIC 같은 경우는 친환경차 부품으로 대전환에 성공을 해주면서요. 사업 재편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산업통상지원부로부터 사업 재편 계획을 승인받아 친환경차 부품 생산 체계로 본격 전환을 했고, 전동화 부품 집중하면서 감속기, 그리고 지금 이 다시 ASLE 등 미래차 핵심 부품 생산에 역량을 집중해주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DIC 같은 경우는요, 공장만 해서 5개에서 6개까지 증축을 한다고 합니다. 이미 4개가 있지만요. 그 말은요, 이제 수주가 들어왔을 때 그것들을 다시 한번 생산하기 위해서 저는 공장을 증가한다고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기업들은 바보가 아니에요. 수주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공장을 지을 만큼 어리숙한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인 뭐가 나올 수 있어요? 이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음을 생각을 하고 DIC에게 접근을 해야 되는 건데, 실적 개선까지 2025년 상반기 매출 8.9%, 영업이익은 31.6% 증가하면서 사업 전환의 성과가 가시화되고 있는데요. 현대차그룹의 친환경차 생산 확대 계획에 맞춰서 DIC는 생산 체계를 전면 재구축하고 있고, 기존의 내연기관 부품 중심에서 전기차 핵심 부품 공급업체로 탈바꿈하기까지 DIC가 이제부터라도 저는 좀 많이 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로 살짝 넘겼을 때 이 미래차 핵심 부품으로 도약하는 DIC를 보면요, 전동화 부품 점점 점점 제가 말씀드렸죠. 엔비디아 대신 테슬라가 대장으로서의 자리를 지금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수많은 먹을거리를 안겨줄 것이고, 자율주행 대행, SBW, 자, Shift by Wire 기술로 자율주행차 시대를 대비한 차세대 부품 개발에 먼저 주력을 하고 있는데, 공장까지 만들어 놨다는 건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기업들은 손해보는 짓을 하지 않습니다. 공장을 만들었다는 건 뭘 따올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 수주를 따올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수주가 1월달에서 2월달 사이로 나올 가능성이 정말 높기 때문에 재무가 튼튼해지죠. 그리고 이런 수주가 터졌을 때 DIC는 추가적인 상승 파동까지도 나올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우리가 DIC 차트에 조금 더 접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러면 DIC 같은 경우는요, 월봉상으로 이미 머무르고 있는 공간도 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 자리까지 있고요. 그러면 다시 한번 내려왔을 때 우리가 추가적으로 이러한 거래봉들이 터져주면서 올라가려고 한다는 건 여기죠. 여기 있는 거래량만 들어와야 돼요. 이런 봉들이 세워져야 어떻게 된다? 추가적인 상승 파동이 나와주면서 이 맥점을 돌파했던 9,000원부터 여기 이 10,000원까지 돌파했던 그 순간처럼 다시 한번 꼭대기를 계속해서 갱신해가면서 나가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그 파동 놓치지 말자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일봉상으로 보더라도 우리 구독자분들 너무나도 고생한 거 맞아요. 하지만 아직까지 확실하게 여기서 이 고점에서 매물대를 만들어갈 아직까지 거래량이 살짝 부족을 하기 때문에 내려온다면 조금 더 저렴하게 얼마까지? 11,000원에서 12,000원에 진입을 해보신다면 정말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요. 그 점들을 혼자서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좀 채널 이끌어가면서 함께 수익을 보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요, 지금처럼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하루도 쉬지 않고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영상들 다 대응 도와드릴 거고, 여기 있는 거래량들만 생각을 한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파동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너무 걱정하지 말아주시고, DIC처럼 이렇게 내가 바닥에 잡아서 지금 11월달 5,200원도 안 하다가 14,900원까지 200%에서 많게는 뭐 300%까지 올랐다고 느끼실 겁니다. 그러한 기회가 있는 종목이 딱 하나가 더 있어가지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좀 준비를 해온 종목이 있는데요. 자, 그럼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직접 준비한 종목인데, 최근에 삼성전자는 이 800조 로봇 시장에 공식적으로 진출한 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당장이라도 쓸어 담아야 되는 이 MMA가 터질 이 종목 제가 바로 준비를 해왔고, 다들 아시겠지만 전세계 로봇 시장은 점점 점점 커져가면서 800조 원, 그리고 내년, 내후년에는 계속해서 더욱더 커져서 1000조 그 이상까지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서 삼성전자는 그거에 앞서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 또는 지분 투자를 해주면서 휴머노이드 기술력을 벌써부터 지금 확보를 다 해놨죠. 그리고 전직 AI 연구소 부사장을 영입하면서 판매와 전략 라인을 강화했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글로벌 사모펀드 그리고 국내 세력이 선 매집 신호를 제가 포착을 했기 때문에 이 종목을 한번 갖고 왔는데, 최근에 산업의 축이 변하고 있어요. 왜냐면 자, 4.51제 시동건 정부 연내 로드맵을 발표하겠다 대놓고 말해주고 있고, 노란봉투법 통과하면서 다음날 깜짝 로봇주가 20%대 폭등까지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업들이 향후 노동 관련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자동화 설비를 늘릴 수 있다는 기대감. 이거는 기대감이 아니라 사실이에요. 점점 점점 산업화 로봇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이 강력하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노란봉투법 자체가 사용자의 범위 확대, 노동쟁의 개념 확대, 그리고 불법 쟁의 행위에 대한 개인 손해배상 책임 제한까지 이제 기업들은 로봇 쪽으로 당연하게 귀가 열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엔비디아가 한국의 GPU 26만 장을 풀어주면서 지금 흔히 말하고 있는 이거 뭐였죠? 바로 이 깐부동맹이 한번 터졌었잖아요. 저는 솔직히 이 인물들이 정말 치킨 먹으면서 맥주 마실 거다 상상도 못했어요. 그런데 그런 일이 실제로 벌어났고, 여기서 삼성전자가 지금 590원 지금 유상증자를 결정하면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17,200원 저점에서 지금 50만 9천원까지 이 고점까지 무려 몇 배요? 자, 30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파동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얘가 올라가면서도 자, 횡보도 하고 눌림도 나오고 그리고 또 강력한 횡보도 하고 급등도 나와요. 이럴 때마다 대응 뭐 다르게 해야 되는 건 당연하겠지만 그런 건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서 100% 무료로 도와드릴 거고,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삼성전자가 지금 다시 한번 인수 또는 투자를 해줄 만한 종목을 제가 직접 선별했는데, 이 삼성전자는 결국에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조금 더 크게 본다면 자, 삼성전자 R&D 대수술 도입을 하면서 agentic AI 그리고 로봇 전환을 가속화하고 있어요. 휴머노이드 로봇의 핵심 소프트웨어 내재화를 지금 말해주고 있고, 삼성전자는 엔비디아와 AI 동맹을 선언하면서 HBM4부터 로봇까지 이 생태계 구축을 함께 할 겁니다. 그러면서 GPU 5만 장 도입을 하고 반도체 AI 이 팩토리를 구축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엔비디아의 성장판 바로 physical AI 휴머노이드 차세대 산업의 열쇠가 될 것이다. 그동안은 지금 어떤 종목들이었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소프트웨어, 자, 이 소프트웨어 관련된 종목들이 많이 올랐다면 이제는 뭐예요? 이 physical AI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갈 것이고, 지금 엔비디아뿐만 아닙니다. 자, 이거 테슬라예요. 지금 테슬라까지도 계속해서 로봇 쪽으로 투자를 해주면서 연 몇 프로예요? 플러스 20% 이상의 성장이 전망이 되는 몇 안 되는 산업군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직접 나서서 이 로봇 산업 쪽으로 힘을 실어줄 것이고, 구독자분들이라면 자, 무료로 공유 받을 수 있는 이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할 가능성이 높은 제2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진입타점, 목표가, 호재 일정, 구독자분들께서 로킷 헬스케어 11월 달에 얼마나 재밌었습니까? 얘 단기간에 타점 잡아서 200%에서 많게는 300%의 반등을 보여줬었는데 이것보다 더욱더 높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이번 히든 종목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전부 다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쾅쾅 눌러주시고요. 앞에 보이는 번호 010-7756-0779, 지금처럼 무엇입니까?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렇게 제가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께 특급 대응 신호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 보겠습니다.